신명기 이십칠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 함께 교독합니다. 일 절 제가 먼저 읽습니다. 모세와 이스라엘 장로들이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이 명령을 너희는 다 지킬지니라. 너희가 요단을 건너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는 날에 큰 돌들을 세우고 석회를 바르라. 요단을 건넌 후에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그 위에 기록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네가 들어가기를 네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말씀하신 대로 하리라. 너희가 요단을 건너거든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이 돌들을 에발산에 세우고 그 위에 석회를 바를 것이며 또 거기서 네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 곧 돌단을 쌓되 그것에 쇠 연장을 대지 말지니라. 너는 다듬지 않은 돌로 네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을 쌓고 그 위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 번제를 드릴 것이며 또 화목제를 드리고 거기에서 먹으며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하라. 너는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그 돌들 위에 분명하고 정확하게 기록할지니라. 모세와 레위 제사장들이 온 이스라엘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스라엘아, 잠잠하여 들으라. 오늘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백성이 되었으니 그런즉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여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 명령과 규례를 행할지니라. 아멘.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신명기 이십칠 장의 말씀을 읽게 하시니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말씀을 통하여 내가 하나님의 백성 된 것 다시 한번 기억하고 새기게 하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마땅히 해야 할 바가 무엇인지를 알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성령께서 우리를 주장하시고 우리를 가르치시길 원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함께 읽은 말씀은 이제 모세를 통해서 에발산과 그리심산 사이 골짜기에 들어가게 하시고요. 그리고 그 골짜기에 서서 백성을 둘로 나누어서 한편은 그리심산이라는 산 쪽에 서게 하고 또 한쪽은 에발산에 서게 한 다음에 그 중앙 골짜기에는 레위인들이 서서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장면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서 그곳에서 이제 어, 축복과 저주의 말을 해라 라고 하는 내용이 이제 주된 내용인데, 실제 그들은 아직 요단강도 건너지 않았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않았는데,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너희는 커다란 돌을 세워서 거기에 석회를 바르고 석회 위에다가 하나님의 말씀을 새기고, 그리고 또 돌무더기를 쌓아서 그거에 하나님 앞에서 선포하고 기념하고, 그리고 에발산과 그리심산 사이 골짜기에 들어가서 양편에다 사람들을 세워놓고 그들에게 축복의 말씀과 저주의 말씀을 선포해서 지금 세 가지를 제가 말씀드렸죠. 이 세 가지 다 하나님의 말씀을 너희들이 지켜라, 순종해라, 이 명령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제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두 가지 정도를 또 이렇게 나눌 거예요. 먼저는 이렇게 세 가지 형식을 주죠. 어, 돌에다가 회벽을 칠해라, 또 돌을 세워라, 그리고 에발산과 그리심 사이에 들어가라. 그런데 이 세 퍼포먼스라고 그래요. 행, 행위들. 이 행위 가운데 하나님께서 요구하고 기획하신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이겁니다. 너희가 여호와의 백성이 되었으니 이제는 네 생각으로 살지 말고 여호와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라. 여호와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라는 것이 그냥 가서 무슨 선한 일 해라, 또 누구를 도와줘라, 이게 아니잖아요. 정말 중요한 것은 주인이 하나님으로 바뀌는 삶으로 달라져야 된다. 너희들이 애굽에서 종살이 했던 그게 애굽에 육체적으로 종살이하고 영적으로는 사단에게 종살이 했는데, 그건 바로 그들이 너의 주인인 줄 알고 그렇게 살아왔는데, 이제는 너의 육체의 주인도 하나님이요, 너희 영혼의 주인도 하나님이요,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으니 이제 너희 안에 누구를 주인으로 모시고 살 거냐, 이게 가장 중심에 들어있는 핵심이에요. 그럼 내 안에 내 주인이 누구인지를 가장 극명하게 알 수 있는 것은 내가 누구 맘대로 사는가 하는 거겠죠. 내 맘대로 살아가면 내가 주인일 거예요. 누가 시키는 대로 살면 그 사람이 주인일 거예요. 돈이 내 속에 있어서 나를 시키면 돈이 내 주인이 되는 거고, 또 누군가 사람이 속에 들어와서 시키면 그 사람이 내 주인이 되는 거죠. 그래서 내 안에 주인이 누구냐라고 하는 것을 계속 묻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은 그 핵심적인 내용이 아닌 뭘 보냐면 어, 돌 쌓고 회벽칠하는 것, 그리고 돌을 기둥 세워서 기념 삼는 것, 그리고 또 에발산과 그리심 사이에 서 있는 것, 이런 사람들이 뭔가 행위하는 것에 이렇게 더 집중하는 거예요. 나중에는 주인 대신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은 사라져버리고 뭔만 남아있냐면 이 행위만 남아있는 거예요.
이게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서만 보여지는 게 아니라 지금 우리에게서도 나타나는 거예요. 정신이 사라져버리고 행동만 남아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우리, 우리 그 전통, 전래되어도 내려오는 어떤 전통적인 우리나라, 우리 민족이 갖고 있는 습관들이 있죠. 이제 곧 뭐가 옵니까? 절기로는 동지가 와요. 동지가 오면 뭐가 남죠? 팥죽 먹는 거 있죠. 근데 팥죽에 대한 정신, 팥죽을 왜 먹는지, 왜 옛날 선조들이 팥죽을 끓였는지 그 내용은 물론 우상숭배와 관련되어 있는 내용이긴 하지만 그 내용은 다 사라졌어요. 그 다음에 당연히 우리는 동지 뭘 먹어야 돼요? 팥죽 먹어야지. 이렇게 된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이든 믿지 않는 사람이든 그것이 무엇을 했는 것이든 상관없이 집안에 있는 귀신들 달래고 쫓아내는 행위라는 것 다 잊어버린 채 예수 믿는 우리조차도 동지 오면 아, 팥죽 먹어야지, 이것만 있는 거예요. 이게 거기만 있는 게 아니라 우리 신앙생활 속에도 배어들어 있죠. 아무 생각 없이 예배하기도 하고요. 또 정말 중요한 것들은 놓쳐버린 채 그냥 남들 돕기도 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 되심을 잊어버린 채 종교 행위를 한다 하면 그것은 이미 정신은 죽어버리고 그 모습만 남아서 마치 형식만 갖추어서 하나님을 즐겁게 하는 것처럼 생각하는 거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돌을 세우고 회벽칠해서 거기다 율법을 적게 하고 또 그리심산 에발산에 가서 축복과 저주를 선포해라라고 하는, 정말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것은 뭐냐면 잊어버리지를 말아라. 하나님이 너의 주인 되심을 잊어버리지 말고 네가 네 마음대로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대로 살아가야 된다는 것. 그것이 율법을 지키며 사는 삶이잖아요. 그 삶을 잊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하나님이 강조하기 위해서 거듭 거듭 이 방법 저 방법 또 저것 이렇게 복잡하게 주신다는 거예요. 근데 그걸 다 잊어버리고 그 행위만 갖고 남는다면 그것은 의미가 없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첫 번째로 함께 나누고 생각해야 될 것은 하나님 앞에서 내가 하고 있는 일들이 내가 하나님을 나의 주인으로 인정하고 내가 그 하나님의 주인 되심에서 나오는 그분의 말씀대로 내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하고 있는 종교적 행위인가? 예배, 말씀, 기도, 찬양, 구제, 선교, 이웃을 돕는 일까지.
그것이 어디에서 나온가? 그분을 주인이십니다라고 고백하는 내 신앙 고백으로 나오는 일인가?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 달래주기 위해서 하는 형식적인가? 응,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하면서 내가 누군가에게 그냥 하는 신용하는 것처럼 내 신앙 행위들이 그렇게 나오지는 않을까? 이걸 함께 생각해 봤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로 이제 함께 생각하는 것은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 가운데 구 절에서 그렇게 말씀하죠. 레위 사람들이, 모세와 레위 제사장들이 온 이스라엘들을 불러 모았어요. 그리고서 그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잠잠하여 들으라. 오늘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백성이 되었으니 라고 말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 위해서 뭔가를 했을까요? 자기들이 스스로 한 것 없습니다. 하나님이 찾아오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애굽에서 건져내셨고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홍해를 건너게 하셨고 또 하나님이 여기 요단강가까지 오게 하셨어요. 그래서 모압 평지에 모여 있는 거죠. 근데 이 모압 평지에 오기까지 그들이 스스로 했던 일은 아무것도 없고 그들이 스스로 선택한 일도 없어요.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일방적으로 너는 내 것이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으니 너는 내 것이라 라고 말씀하신 거죠. 우리를 향해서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의 마음을 만지셨기에 우리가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을 고백하게 되고 하나님을 내 안에 모셔드린 것이죠. 그러니 내가 여호와의 백성 된 것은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없었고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진 것입니다. 그리고 분명히 지금 내 신분의 상태는 하나님의 소유예요. 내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로 값주고 사신 바 되어서 이제는 내가 하나님의 소유가 되었다는 거죠. 근데 우리는 자꾸 이 사실을 잊어버립니다. 그래서 어, 야곱이 베델에서 그랬던 것처럼 당신이 나한테 내가 원하는 걸 해주면 나는 당신을 내 하나님으로 인정하겠습니다. 당신이 내가 원하는 대로 다시 아버지 집으로 돌아오게 하면 내가 당신에게 예배하겠습니다. 그리고 다 이루어주면 내가 가진 것 가운데 나한테 약속했으니 내 가진 것 가운데 십분의 일을 떼서 당신에게 드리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야곱처럼 잘못 생각하고 살 때가 많다는 겁니다. 자, 이제 두 번째로 우리가 생각할 것이 이거예요. 나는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 있습니다. 내가 예배하는 것, 오늘 아침에 눈 뜬 것, 또 하나님을 찾아 나온 것 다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내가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하는 것을 가장 잘 드러낼 수 있는 게 무엇일까요? 오늘 십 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해라. 귀를 쫑긋해서 들어라. 두 번째로는 듣는 데서 멈추지 말고 그렇게 살아라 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물론 이 구약에 나와 있는 율법의 말씀을 지킴으로 천국에 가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이 맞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 위하여, 천국에 가기 위하여 우리가 성경대로 살아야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하나님처럼 살 거예요. 내가 안 한다 안 한다 해도 내 아버지를 닮아가고 내 어머니를 닮아가는 것처럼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나는 하나님을 사랑하게 돼 있고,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게 돼 있고, 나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애쓰는 삶을 산다는 겁니다. 그것이 증거예요. 오늘 이 증거가 우리 삶 가운데 풍성하게 나타나야 할 것입니다. 이거는 우리의 의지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이 은혜로 되었다는 사실과 그 은혜를 증명하는 것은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삶이라는 것을 두 번째 교훈으로 붙잡고 오늘 우리 삶 가운데 적용하길 원합니다. 이제 이 말씀들이 오늘 여러분의 기도 제목이 되시기를 바라고요. 또 여러분을 하나님께로 이끄는 어, 가이드, 인도자가 되시기를 바라고요. 이 말씀으로 인하여서 여러분과 하나님 사이의 관계를 다시 한번 확인하고 누리고 즐거워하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두 가지 상황을 나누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야기처럼 보이지만 내가 듣고 내 손에 붙잡고 내가 오늘 받았으니 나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나는 하나님 앞에서 어떤 종교적 행위에 빠져 있지 않는지 살펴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신앙 고백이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십니다, 나의 주인이십니다 라는 이 분명한 사실로부터 비롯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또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으니 그 증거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모습을 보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성령께서 우리를 도우심으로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게 하시되 내가 가고 싶은 곳으로 하나님을 끌고 가는 삶이 아닌 하나님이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